안녕하세요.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단톡방을 설립해서 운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처럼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사이트 측에서 회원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중 말도 안 되는 제재를 당하거나 먹튀를 당했을 시 저희 모두가 베팅을 안 한다고 선언을 해버리게 되면 사이트 측도 휘청하기 마련입니다. 저희 단톡방에는 삼백 명 조금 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단톡방에서 하루 일정표를 공유하면서 스포츠픽이라든지 미니게임 픽을 공유하면서 단톡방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곳에서 확실하게 이용하시길 바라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리노와 AC밀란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리노는 이탈리아 일부 십일 호 패무패승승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코파 이탈리아 이후 우디네세 원정 경기를 잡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무엇보다 핵심 일선 펠레그리의 활약이 단연 인상적입니다. 현재 역습의 천병 시나브리아 에드라의 부상 공백에도 꾸준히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좌우 풀백 라자로 아이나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통한 측면 공략 등 다양한 공격 플랜을 통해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모양새입니다. 가뜩이나 라인을 올려 상대하는 AC밀란 상대로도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일격을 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수비진의 실점 억제력은 유일한 약점입니다. 앞서 언급한 라자로 아이나는 전문 풀백이 아닌 측면, 윙어 자원인 점은 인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들은 공격력에 비해 형편없는 수비력으로 쉽게 공략당하는 모습으로 이로 인해 삼백 부온조르노 지마슈루스의 수비 부담이 가중된 상태입니다. 가뜩이나 어린 자원들로 이루어진 선백은 미숙한 경기 경험과 피케이박스 근처 잦은 실수로 안정감이 떨어지는 상황으로 리그 내 압도적인 공격 채널 지루 레앙 테오를 상대하는 이번 일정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C밀란 이탈리아 일부 이 위로 승패승승승 마찬가지로 쾌조의 기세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직전 유씨엘 D 자그레브 경기를 포함 삼 연승을 기록한 상태입니다. 다만 다음 잘츠부르크 일정으로 십육 강 진출이 정해지는 상황으로 이번 일정 로테이션 가능성을 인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공격진의 득점 생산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이며 직전 몬차 경기에서 봤듯이 지루, 레앙의 결장에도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한 모습입니다.
핵심 이선 디아즈, 오리기, 레비치 등 주전과 비주전 격차가 좁은 것이 장점으로 이번 일정도 득점을 기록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단, 실점이 많은 분류는 아니지만 올 시즌 실점의 오십육 점 팔 퍼센트가 전반 실점인 점은 특기할 만합니다. 평균 이십 분 이내의 실점으로 상대의 역습 대응 매뉴얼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핵심 수비 칼라브리아, 플로렌치가 부상 이탈하며 수비진의 전력 누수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서 언급한 토리노 역시 핵심 공격수 두 명이나 이탈하며 제 전력이 아닌 상황입니다. 충분히 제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나 현 선수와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한 체력 변수는 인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